FIFA의 부패와 권력 구조, 축구의 어두운 이면. 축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게임을 운영하는 조직 FIFA는 과연 얼마나 깨끗할까요? 월드컵이 열릴 때마다 거대한 돈이 움직이고 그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어두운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FIFA의 부패 스캔들, 그리고 그 단서를 하나씩 추적해 보겠습니다. FIFA는 축구를 전 세계로 확산시키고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조직이 돈과 권력의 중심이 되면서 축구는 점점 비즈니스가 되었고 이에 따라 엄청난 부정부패가 발생하게 됩니다. FIFA는 단순한 스포츠 기구가 아닙니다. 글로벌 기업과 정치인들이 얽힌 거대한 권력 구조의 중심에 서 있죠. 2015년 FIFA 고위 관계자들이 줄줄이 체포되면서 세상에 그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당시 스위스 경찰이 FIFA 본부에 들이닥쳐 수십 명의 간부들을 체포한 사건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죠. 그들의 혐의, 뇌물, 돈 세탁, 부정입찰, 불법 계약, 그리고 그 뇌물 액수는 무려 1억 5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월드컵 개최지는 어떻게 결정될까요? 공식적으로는 FIFA 위원들이 투표를 통해 가장 적합한 나라를 선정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과정이 완전히 불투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논란이 되었던 것이 바로 2018년 러시아 월드컵과 2022년 카타르 월드컵입니다. 러시아 월드컵과 카타르 월드컵 22 의혹. FIFA의 부패 수사 결과 러시아와 카타르가 월드컵을 유치하는 과정에서 거대한 뇌물이 오갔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2022년 카타르 월드컵의 경우 FIFA 집행위원 22명 중 16명이 돈을 받고 투표를 조작했다는 증거가 발견됐죠. 당시 FIFA 회장이었던 제프 블래터도 뇌물 혐의로 직위에서 물러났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FIFA의 내부자들, 정부 관계자들, 그리고 거대한 기업들이 얽혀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부정부패가 한두 번이 아니라 FIFA가 수십 년 동안 유지해온 시스템이라는 점입니다. FIFA의 부패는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닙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짜여진 시스템입니다. 내부 고발자들에 따르면 FIFA 간부들은 월드컵 유치국으로부터 거액의 뇌물을 받고 표를 주는 방식으로 움직였습니다. 특히 FIFA는 월드컵을 유치하는 국가들로부터 개발기금이라는 명목으로 수억 달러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 돈이 실제로 축구 발전에 사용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대부분이 FIFA 간부들의 사적 이익을 위해 사용되거나 특정 기업과의 거래를 통해 돈 세탁에 활용된다고 합니다. FIFA는 거대한 스폰서 계약을 통해 막대한 돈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코카콜라, 아디다스, 비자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FIFA의 공식 후원사로 참여하고 있죠. 그런데 이 스폰서십에도 의혹이 있습니다. 스폰서 기업들이 FIFA의 부패를 알고도 묵인했다는 의혹, 뇌물과 리베이트를 통해 스폰서 계약을 따냈다는 증거, FIFA와 기업 간의 비밀 계약을 통해 특정 기업이 월드컵 관련 사업을 독점, 즉 월드컵을 둘러싼 경제적 이익이 축구의 공정성을 해치는 구조가 된 것입니다. FIFA 내부에서도 부패를 폭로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척 블레이저, FIFA 고위 간부로 수십 년간 부패에 가담했던 인물, 미국 FBI와 협력해 내부 정보를 제공하면서 FIFA 부패 수사를 도왔지만 결국 건강이 악화돼 사망. 생전 인터뷰에서 FIFA의 부패는 단순한 뇌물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하나의 시스템이었다고 폭로. 카타르 월드컵 내부 고발자 부테이바 알 무사르리, 카타르 정부의 인권 침해와 FIFA의 부패를 고발한 내부 인사. 노동자들의 죽음과 부당한 계약을 감추기 위해 FIFA가 카타르 정부와 거래했다고 주장. 현재는 행방이 묘연한 상태. 이처럼 FIFA 내부에서 부정부패를 폭로하려는 사람들은 강력한 보복을 받았습니다. 내부 고발자들이 사라지거나 강한 압박을 받는 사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월드컵은 정말로 스포츠 정신에 따라 운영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돈과 권력이 만들어낸 쇼일 뿐일까요? FIFA는 여전히 우리는 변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도 부패 스캔들이 끊이지 않고 터지고 있습니다. 2026년 월드컵은 미국, 캐나다, 멕시코가 공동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미 일부 국가들이 FIFA 위원들에게 뇌물을 건넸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월드컵은 깨끗하게 운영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나니 월드컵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지 않나요? 우리가 열광하는 그 순간에도 뒤에서는 거대한 돈이 움직이고 누군가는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